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, 댓글, 이메일 남기시면 문화상품권을 보내드립니다.
안녕하세요, 최윤성 프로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세상에 이런 골프 레슨은 없었다 라는 주제로 레슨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세상에 왜 이런 레슨은 없었다 라고 말씀을 드리냐면요, 그립의 힘을 빼야 된다, 줘야 된다, 많은 의견들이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중에서 많은 분들이 그립에 힘을 빼고 공을 쳐야 된다 라고 얘기를 하십니다. 한데 요걸 조금 반대로 생각을 해볼게요. 그립을 너무 살살 잡으면 채가 임팩트 때 땅을 치면서 채가 돌아다닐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힘을 빼는 것도 맞습니다. 힘을 주는 것도 맞습니다. 힘을 빼게 되면 조금 더 쉽게 칠 수가 있습니다. 대신에 단점이 아까 말한 대로 클럽이 돌아다닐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그립에 70% 힘을 주라고 합니다. 근데 이 힘을 주게 되면요, 부작용이 생깁니다. 어떤 부작용이 생기냐면요, 손가락에 힘을 이렇게 주게 되면 손목에도 힘이 들어갑니다. 그래서 손목이 딱딱하게 굳어요. 그래서 힘을 주고 공을 치다 보면 릴리즈가 안 된 나머지 계속 열려 맞는 현상이 생깁니다. 그리고 비거리도 조금 줄 수가 있고요. 그래서 보완책이 그립에 힘은 주시되 손목에 자유롭게 움직일 수가 있어야 됩니다. 이 손목이 이렇게 앞뒤로 움직이는 거를 옆으로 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. 그래서 그립에 힘은 주시되 공을 때릴 때 채는 게 느껴지셔야 합니다. 그래서 요 채는 게 안 느껴지시면 비거리가 줄 수밖에 없어요. 근데 이거를 잘 못 느끼시는 분들은 그냥 힘을 빼고 치세요. 힘을 빼고 툭 치면 릴리즈가 되기 때문에 비거리가 나옵니다. 근데 가장 좋은 거는 내 힘의 60, 70% 정도 그립에 힘을 주시되 손목이 자유롭게 움직여야 됩니다. 선수들 스윙을 슬로우 모션으로 한번 보세요. 백스윙을 올려서 임팩트 순간에 힘줄 같은 게 다 씁니다. 힘이 들어갑니다. 선수들도 임팩트 때 채가 돌아가지 않기 위해서 그립에 힘을 줍니다. 내 힘의 한 60%에서 한 70% 정도 힘을 줍니다. 근데 왜 힘을 자꾸 빼라고 얘기를 하냐면요, 그립에 힘을 주고 많은 분들이 손목을 잘 못 사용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래서 부드럽게 그냥 가볍게 치고 가볍게 툭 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데, 장기적으로 보았을 때는 그립에 힘을 주고 치셔야 조금 더 정확하게 공을 정확하게 맞출 수가 있습니다. 한번 쳐볼게요. 자, 아이언 클럽으로 내 힘의 60, 70% 정도 그립에 힘을 주시고 백스윙을 올렸다가 스윙 치고 나서 그대로 돌아왔을 때 그립이 안 돌아가 있어야 돼요. 그러려면 내 힘의 60, 70% 정도 그립에 힘을 주고 있어야 됩니다. 그리고 공을 때리실 때 몸에 경직이 되는 분들이 있으세요. 보통 경직이 되는 게 어깨에 경직이 됩니다. 그래서 어깨에 힘을 빼주셔야 되는데 어깨에 힘을 뺄 때 이 손이 밑으로 같이 떨어지셔도 안 되고, 그래서 기준점 바클이라든지 이제 벨트라든지 배꼽 사이에 얼마든지 움직이셔도 되는데 그 이하로는 내려가시면 안 됩니다. 벨트보다는 이하로 내려가시면 안 돼요. 다시 한번 쳐보겠습니다. 아이언 클럽 백스윙 올렸다가 스윙. 그립은 내 힘의 한 60%에서 한 70% 정도 잡아주시는 게 가장 무난하시고요. 그렇다고 해서 너무 힘을 바짝 주셔서 또 경직되지 마시고요. 그래서 많은 분들이 질문을 해주세요. 레슨 받으시는 분들도 그렇고 이제 구독자분들도 그렇고요. 그래서 이제 몸에 힘을 너무 주는 것도 안 좋고 힘을 빼는 것도 안 좋고 내 힘의 몇 퍼센트를 줄 것인가, 그거를 알고 계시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손에는, 그립에는, 악력에는 힘을 주시되 손목에 힘이 빠지시는 거예요. 그렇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해서 영상 찍어 보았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